재회가 가능할까요? 지금 현재로서는 이 사람이 우리 여성분에게 어떤 액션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.
그러면 지금 저랑 살고 있던 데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?
네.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는 걸로 나와요.
아, 같이 사는 건 아니고.
들락날락하는 거 있잖아요 왜.
아, 그렇구나. 이 여자랑 오래 갈 것 같아요?
미련이 남으세요?
그냥 뭐 반반? 약간 좀. <laughs>
이렇게 생각하면 다시 만났으면 좋겠고 저렇게 생각하면 아닌 것 같고 그러시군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아직 마음이 갈팡질팡.
지금 현재로서는 이분들이 잘 지내지만 미래를 봤을 때 이분들은 좀 오래가지 않는 걸로 나옵니다.
네.
우리가 좋은 시절이 있고 그 시간이 지나면 눈에 콩코풀이 벗겨지는 순간 현실로 돌아와서 냉철하게 볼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또 반복되겠죠. 저한테 했던 것처럼.
그래서 이 남성도 그렇고 여성도 그렇고 나중에는 그렇게까지 좋은 관계로 지낼 수는 없다고 해요. 서로에게 상처를 주거나 스트레스를 줄 요지가 있다.
알겠습니다. 음.